반갑습니다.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. 자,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가격이 궁금하신 분은 영상 제목 아래쪽에 가격 나가니까요. 요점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늘 만나보실 차량 SUV 시장에서 인기가 좋은 기아의 올뉴쏘렌토 2.0 2륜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 차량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6년 8월에 등록한 2016년형 운행상 지장을 주는 트렁크 한 곳과 트렁크 아래쪽 백판넬 판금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 약 12만 5천 킬로 운행하고요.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. 자, 오늘 만나보실 이제 SUV인데 오늘 만나보실 SUV는 좀 다른 인승이 다릅니다. 7인승 모델입니다. 자, SUV에서 이제 7인승 모델이 많지 않는데 큰 대형 SUV 제외하고는 이렇게 2.0에서 이제 7인승 들어간 매물이 많지 않습니다. 자, 오늘 7인승 모델 왜 제가 이걸 강조했냐? 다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인승이기 때문에 제가 서두에 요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자, 오늘 만나보실 생각, 이 색깔 무슨 색이라고 말씀드리시냐면 임페리얼 브론즈라는 이제 색입니다. 약간 골드빛 나는 그런 색인데 정확한 색상 명칭은 임페리얼 브론즈라는 색상이고, 자, 이런 환한 색상을 또 커버해 줄 수 있는 이렇게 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된 차량이고, 자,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입니다. 최상위 등급입니다. 이 소렌토에서는 가장 최상위 등급으로 옵션도 또 추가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, 썬루프, 전동 트렁크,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일팩이라고 해서 이 사구안개등, 그 다음에 크롬휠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인기 옵션이 가득 들어간 그런 SUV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오늘 전국 최저가로 권 팀장이 준비했으니까 저와 함께 전국 최저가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는 색상 다시 말씀드리면 임페리얼 브론즈라는 색상입니다. 자, 앞쪽에 보시면 라이트 상태 클리어 굉장히 좋고요. 아래쪽 보시면 이 스타일팩, 사구안개등, 이 소렌토에선 요 사구안개등 들어간 걸 굉장히 많이 찾습니다. 또 요게 없으면 이제 네모난 일반 전구등이 들어가는데 굉장히 그럼 디자인이 좀 속된 말로 촌스러운데 요게 들어가면 굉장히 또 아주 다른 인테리어를 느낄 수 있고요. 자, 앞쪽에 보신 대로 25마에 2264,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. 제가 이제 저희 상사 차를 팔고 이제 대차를 받은 차량인데, 자, 전차주분께서 굉장히 관리를 잘하셨습니다. 굉장히 깨끗이 잘 타셨어요. 자, 보신 대로 이렇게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자, 휠 상태 볼게요. 휠은 약간의 크롬인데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거 고지 드리고요.
자, 앞 타이어 트레이드는 아쉽지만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그러나 그만한 가격을 만족시켜 드릴 수 아주 좋은 가격대 준비했다는 거 말씀드리고, 자, 보신 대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자, 뒤쪽 휠 상태 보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아주 깔끔합니다. 자, 뒤쪽 타이어는 약 40% 정도 남았습니다. 뒤쪽 타이어 40% 남아 있고요. 자, 이 올뉴 쏘렌토에서도 이제 등급이 높은 등급이 이게 보신 대로 좋아야 이 전동 트렁크가 들어갑니다. 자, 오늘 만나보실 차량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장착된 올뉴 쏘렌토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. 자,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다자녀이신 분들 혜택 받을 수 있는 7인승 모델. 자, 뭐 7인승 꼭 다자녀만 해도 무슨 갑자기 이제 사람이 6명이 타게 됐을 때 좁게나마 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7인승들이 같은 가격이라도 7인승 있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, 또 급할 때 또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자, 이게 뒷좌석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신 대로 그 에어컨 공조기가 이 뒤에 또 달려 있습니다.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요것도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luggage screen이라고 해갖고 이 앞 여기다 이제 껴갖고 이제 트렁크 이제 짐을 가리는 건데, 요것도 별도로 없으면 구매를 하시려면 한 12, 3만 원 정도 합니다. luggage screen까지. 그리고 보신 대로 공구 세트하고 소화기, 삼각대, 뭐 이거 뭐야, 차량용 이제 먼지 털이기까지 쓰지도 않았어요. 그대로 신품 그대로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여기 지금 제가 촬영하니 원래 바닥 매트도 있는데 매트는 따로 빼놨습니다. 자, 이건 제가 영상 촬영하면 끝나고 다시 깔아 놓을 거고요. 자, 이 또 쏘렌토의 장점은 바로 이 차박에 용이하다는 겁니다. 왜 제가 그러냐면 지금 이 차는 평탄화 작업이 잘 돼 있어요. 다른 차량이랑 좀 다르게. 자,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자, 뒤쪽 휠 상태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자, 오늘 만나보실 색상은 이제 브론즈 같은 약간 이제 갈색 시트죠. 자, 이게 왜 그러냐면, 자, 보십시오. 자, 이 폴딩이 됐을 때 이 다른 SUV랑 이제 좋은 점이 성인 두 분 정도 차박하실 때 굉장히 용이하다는 겁니다. 자, 이 정도면 성인 남자분, 여자분 정도는 충분히 누우셔서 차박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 시중에 파는 차량용 에어 매트 같은 걸 하나 까시고 충분히 주무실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. 길이가 굉장히 지금 넓게 나와요. 지금 쭉. 그리고 이 중요한 게 바닥이 다른 차량보다 평탄화 해갖고 차박하기가 용이하다는 겁니다.
그래서 이 쏘렌토가 인기가 많지 않냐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자, 이 보신 대로 굉장히 평탄화가 잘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박 캠핑에 정말 용이한 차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앞쪽 휠 상태 볼게요. 앞쪽 휠은 뭐 전혀 생활 스크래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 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안에 한번 옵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기본적인 옵션은 전부 다 있습니다. 뭐냐? 메모리 시트, 윈도우 스위치, 접이식 백미러, 자, 그 다음에 가죽 시트, 그 다음에 전동 시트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. 계기판 밝기 조절, 220V 미끄럼 방지, 주유구 버튼, 트렁크 버튼, 그 다음에 전동, 수동 핸들, 이제 조향 장치죠. 자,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왼쪽에 여기 보신 대로 paddle shift, 기아를 이제 up down 할 수 있는 paddle shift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보실 수 있고요. 자, 이 노블레스 스페셜에는 이 계기판이 다릅니다. 이 보신 대로 계기판이 좀 더 시야성이 좋은 계기판이 들어갑니다. 일반 쏘렌토하고 다른 계기판이 들어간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. 왼쪽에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자, 정품 내비게이션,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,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보실 수 있고요. 자, 기본적인 옵션 다 있습니다. 이제 통풍, 3단 통풍, 3단 열선, 핸들 열선까지, 네, 풀 오토 공조까지 전부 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12V 단자 양쪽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USB 단자, aux 단자. 자, 스마트키 전차주분께서 사용하시던 거 두 개 그대로 다 받았고요. 자, 드라이브 모드, 오토 홀드, 드라이브 모드, 전방 감지기, 전자 parking, auto stop, auto hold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안에 수납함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에 수납함도 아주 깨끗하죠. 자, 그리고 walk-in 스위치까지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, 자, 그 다음에 파노라마 썬루프. 자, 넓은 이제 차박하면 이렇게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. 자, 천장 A pillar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죠. 지금 트렁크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지금 위를 향하고 있습니다. 이 점은 참고하시고요. 자, 뒤쪽 교환은 있습니다. 여기 보신 대로 요 트렁크 교환하고 요 아래쪽에 트렁크 이제 일명 저희가 백 패널이라고 하는데 요 부분 교환 판금 하나 있다는 거, 교환 판금 하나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. 그러나 중요한 거는 사고 유무를 떠나서 이 차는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 모습이고요. 자, 임페리얼 브론즈 색상. 구독자분들 보시기에 완전히 좀 느낌이 다릅니다. 실제로 보는 거하고 만나서 보는 건 또 다른 느낌이 있고요. 자, 이렇게 2열에도 차박하실 때 이용하실 수 있는 수동 커튼과 함께 뒷좌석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는 열선 시트, 2단 열선 시트 있고요. 여기 아래쪽 보시면 220V 단자도 이렇게 시가잭과 함께 다 있습니다. 자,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 쏘렌토 차량입니다. 옵션도 좋고 그 다음에 가격도 오늘 아주 전국 최저가로 권 팀장이 준비했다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더구나 다자녀 있으신 분들은 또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7인승 모델이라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아의 올뉴 쏘렌토 2.0 이륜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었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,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. 어떠셨는지요? 정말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 말씀드리고요. 캠핑, 차박에도 굉장히 용이하고요. 또 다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. 이 SUV가 왜 다자녀들한테 좋냐면은 이렇게 인승도 7인승을 탈 수 있고, 이 뒤에 짐을 싣다 보면 이 SUV들이 유모차나 왜건들을 싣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. 그리고 더구나 이 차량은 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갔기 때문에 아내분들도 이제 트렁크 받치면 이제 위에 손 내리고 하면 불편합니다. 그런 걸 또 해소해 줄 수 있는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또 편리하다는 게 이제 장점이죠. 그리고 저도 이제 다자녀 아빠로서 많이 이제 애들 데리고 이제 왜건이나 뭐 어렸을 때 유모차를 타지만 이 트렁크 공간이 넓으면 넓을수록 굉장히 편리합니다, 부모들은. 그래서 다시 한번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준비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자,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15년 8월에 등록한 2016년 운행상 지장을 주는 트렁크 한 곳과 아래쪽 백판넬 판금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 약 12만 5천 킬로 내였고요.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. 자, 가격이 궁금하신 분은 영상 제목 아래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권 팀장이 오늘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구독!